구스타브가 없을 때는 어, 이선에서의 볼 배급이 외질에게만 집중되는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헤더! 선취골 베리샤!
베리샤 크로스가 상당히 날카롭게 전개됐네요.
자, 원터치 주고받고 오른발로 붙였고 온사이드.
야, 완벽한 온사이드.
아, 깔끔한 헤더.
네,
베리샤의 선취골이었습니다. 페네르바체 정말 모처럼 어, 전반전에 시원스럽게 득점 성공합니다.
빠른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음, 확실히 되게 공격적이고 라인도 상당히 높고요.
네, 쪽 측면 또 한 번 질주 티세랑, 그리고 김민재가 빠르게 커버합니다.
김민재,
티세랑, 그리고 김민재가 빠르게 커버합니다.
김민재 속도 보세요. <laughs> 아, 뺏은 볼에 대해서 정교함도, 그러니까 패스의 어떤 그 실수가 별로 없어요.
어, 아래쪽으로 빼놓고요. 김민재의 패스가 연결이 됩니다.
아, 좋아요. 예, 잘 봤습니다.
자, 왼쪽 측면 뒷공간 오사이 사무엘 몸싸움 어깨싸움 펼쳐봅니다.
이야, 이렇게 가나요?
굴절되면서 포얀팔로 빠르게 들어옵니다만은 김민재 침착하게 집중력 있는 수비.
아, <laughs>
김민재가 반대쪽으로 멀리 보냅니다.
정확하네.
Cutback 내주는데 카디오글루의 터치가 좀 둔탁했네요.
아하, 터치가.
김민재 깔끔하게 돌려놓습니다.
김민재. 김민재의 롱패스.
카디오글루, 오!
이야, 나옵니다. 김민재 패스 통했고요.
공격적으로 터치 이후에 연결되나요?
어, 외질이 왼발로.
외질 왼발 내주고 아!
아, 이게.
페네르바체 결정력.
이야. 아, 구스타브.
외질 뛰어요. 로시 왼쪽 측면으로 살라이의 왼발 크로스!
와, 이거 들어가요. 두루스.
두로스 두 경기 연속골입니다. 오사이 사무엘이 아니라 왼쪽 스토퍼 살라이의 오버래핑이었고요.
네.
아, 좋은 크로스.
이 장면은 또 그 페네르바체 백 쓰리의 특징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하죠.
예,
김민재 선수를 가운데 놔둬놓고 어, 센터백 좌우에 두 명이 오버랩을 쳐버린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자, 이거 살라이가 잘 만들어준 거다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오른쪽으로 풀어줬고요. 로잉 레미 접고 들어옵니다. 레미, 레미 다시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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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재, 예.
오! 제스처를 압박 걸렸어요.
아, 또 잘랐어요, 또 잘랐어요, 또 잘랐어요.
두루스, 두루스.
우와, 우와.
아, 정말 강한 슈팅. 삼 대 영.
여기에서 공 끊어냈고요.
아, 잘 잘랐어요. 예. 소사가 잘 끊었고
돌아서는 거를 끊어냈고 두루슨 선수가 어, 마음 먹고 때렸어요.
완전히 열렸잖아요. 예. 와,
전혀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야, 체중 실어서 제대로 때립니다.
네. 두루스는 이렇게 되면 오늘 두 골이고 앞섰던 경기도 골이었기 때문에 두 경기에서 세 골입니다.
맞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 그리고 두 경기에서 세 골째.
네.
하보 우마르 쪽으로 굴절이 됩니다만 김민재 태클 쪽으로 내주고요.
너. 아, 와, 두루스 해트트릭.
살라이거든요. 왼발로 야, 두루슨 후반전에 교체 투입돼서 세 골 해트트릭입니다.
이거는 온, 이건 온이겠네.
오, 온사이드 같은데요.
이건 온이겠네요. 예, 이건 온으로 볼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확실히 김민재 선수가 뒤에 있다 보니까 살라이의 오버랩이 진짜 많네요.
예. 믿고 나가는 거예요, 김민재 선수.
그러니까요. 또 이제 왼발잡이니까 왼발 풀백의 느낌으로 올라가서 크로스.
중앙으로 높게.
골 김민재!
오!
와우!
야! 김민재!
야!
김민재 데뷔골이 한번 나올 뻔했는데요.
아우!